안녕하세요. 썰댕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어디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네요. 이런 일이 다 있나 하는데 그게 제 얘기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결혼 늦추다 보니 결혼 준비만 1년 7개월을 했어요. 결국 4월에서 7월로 또 7월에서 9월로 미뤄졌고 신혼집 입주는 7월 초에 끝났고요. 저는 직장 때문에 주말마다 가서 신혼 가구 다 데려오고 짐 정리하고 주말만 갔고. 그 새끼는 신혼집에 미리 들어와서 혼자 살았어요 지지난주 토요일에 필요한 식기구 정리하고 보니 자정이 넘었더라고요 이제 좀 쉬려니 저녁을 안먹어서 너무 배고픈거예요 그놈은 초저녁부터 코골목 자고있었고 냉장고에 먹을건 물밖에 없고 시켜먹긴 또 그렇고 육개장 컵라면 아시죠? 그게 뜬금없이 신발장 구석에 숨어있길래 그거 하나 먹고 쇼파에서 TV보다 잠들었어요 소화시키느라 새벽에 잤는데 아침 7시도 안된 시간부터 신경질적이게 저를 깨우더니 다 짜고 짜 컵라면 왜 먹었네요. 좀 잠결에 무슨 소리냐 했고 자기가 오늘 그거 먹으려고 일부러 신발장에 둔 거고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 방금 김밥 천국 가서 김밥까지 사왔다 하더라고요. 근데 김밥 듣고 이제 물어놓고 찾아봤더니 제가 먹은 거죠. 그래서 열이 받았다는데 결혼한 여자가 컵라면 하나 먹은 것 때문에 짐 정리하고 고라떨어진 사람을 그렇게 신경질적이게 깨울 일인가요 그게? 제 상식선에선 이해가 안 가서 저도 따져물었어요 배고파서 먹었다 어차피 1층에 편의점도 있고 다시 갔다 오면 되지 그 컵라면 때문에 잘 자고 있는 사람 신경질적이게 깨우냐? 난너잠 깨울까봐 정리도 조용조용히 하고 쇼파에서 잤다 뭐하는 짓이냐? 이러니까 시끄럽다고 그럼 빨리 컵라면 사오래요 물 끓고 있다고 순간 이놈이 정신병자인 줄 알았어요 눈빛 또한 진짜 이성 잃은 눈빛이고 그렇게 신경질 내는 거 처음 봤어요 평소에 먹을 걸 좋아하긴 했어도 식탐을 부린다던가 내걸 뺏어 먹는다던가 그런 적은 없었고 오히려 나한테 뭘더 먹이려 하고 한 번도 음식에 관해 화낸 적도 없는 사람인데 너무 황당해서 저도 혼이 나간 채로 가방 들고 그대로 집에서 뛰쳐나왔거든요 그리고 이틀 동안 서로 연락 안 하다가 연락이 왔길래 이제야 반성했나 해서 받았더니 놀라지 마세요. 첫 마디가 왜 사과 안하니요 컵라면도 마음대로 먹고 그 사고를 치고도 수습도 안 해주고 그냥 가다니 너는 뺑소니범이나 다름없다 라며 진짜 말 한통 한다 싶어서 내 입장 생각해보라고. 결혼할 사람한테 컵라면이 아깝냐? 그게 고니자고인사람 그렇게 깨울 일이냐? 했더니 무조건 제잘못시니 사과하라네요. 그래서 제가 난 사과를 받아야 한다 용서는 네가 빌어야 되는 거고 난 사과할 마음이 없다 이러니까 갑자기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잖아요 그말 듣자마자 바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솔직히 신혼집에 가구까지 다 들인 상태에서 정상이면 누가 컵라면으로 파온 생각을 합니까? 하지만 그 새끼가 먼저 파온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옳다구나 바로 알겠다 했어요 그리고 연락 안 하고 안 받았더니 바로 그 다음날부터 그제서야 자기가 미친놈이었다. 자기가 잘못했다. 회사까지 찾아와서 싹싹 비는데 다 무시했고, 직접 얼굴 보고 당장이라도 울것 같은 표정으로 무릎까지 꿇는데, 그때 저한테 시끄럽고 빨리 컵라면이라 사활하던 말투와 눈빛이 안 잊혀져서 도저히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. 무슨 노비대 하는 줄 알았어요. 용서를 떠나서 진짜 컵라면 하나 때문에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얼굴 보니 속까지 안 좋고, 진짜 진심으로 난 너랑 결혼하기 싫다 다 무르자한 상태고 그놈은 하루가 멀도록 잘못 빌고 있고 제가 하도 연락을 안 받고 일반적으로 파혼 통보 후에 청첩장부터 스테메까지 점점 취소해 가니까 그제서야 믿는지 편지까지 써서 구질구질하게 변명하면서 매달리고 있고요 저는 흔들림 전혀 없이 여전히 파혼 진행 중입니다 그놈은 뭔 이까짓걸로 계약금 손해를 그렇게나 보면서 파혼하라고 하냐면 가족들과 주면은 뭐라 할건냐는데 이별의 아픔은 느껴지지도 않고 정리해야 할게참 많아 머리가 깨지게 아프네요 사연 이후에 댓글입니다 첫 번째 집 구하고 살림까지 넣었는데 어쩌겠냐 싶어 본성 드러냈다가 망했네 여자는 인생 구하고 두 번째입니다 보통은 그런 걸로 사람 깨우지 않죠 숨겨 놓지도 않고 나가서 넉넉히 사다 놓지 사이코랑 결혼하실 뻔했네. 세 번째입니다. 정상적인 사람이면 자는 사람 깨워서 나 먹을 거 사러 갈 건데 뭐 먹을래?라고 묻거나 알아서 2인분 사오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본 사연 읽어드렸고요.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? 어떻게 보면 컵라면이 아닌 더 깊은 생각으로 파운까지 생각하신 사연자분의 복잡한 고민이 느껴지는 사연이었는데요. 아무쪼록 지금쯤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가 들려드리는 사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 다음에도 더 다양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